99세 이상까지 장수하시는 분들을 한군데 모아놓고 공통점을 얘기하는 실험이 있었습니다. 그 실험에서 나온 이야기들을 한번 보시죠. 1. 일십백천만 의 이론을 실천하라. 하루에 한 가지 이상 좋은 일을 하고, 하루에 10번 이상 웃고, 하루에 100자 이상 글을 쓰고, 하루에 1000자 이상 글을 읽고, 하루에 10,000보 이상 걷는 것. 2. 마늘을 하루 2알 정도 섭취하라. 하루 5밀리리터의 마늘을 섭취하면 체내 유해 화학물질을 48%까지 감소시킬 수 있고, 암이나 면역체계 이상, 관절염 등을 예방할 수 있다. 기억력 감소 치매 예방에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3. 적당한 운동을 꾸준히 하라. 주 3회 정도 적당한 운동을 하면 뼈가 튼튼해지는 것은 물론 심장질환 발병 위험이 줄어든다. 산책은 적당한 긴장감이 느껴질 정도의 빠른 걸음으로 하는 것이 좋다. 4. 정제하지 않은 곡물을 섭취하라. 정제하지 않은 곡물 음식을 주 4회 정도 섭취하면 암 발생 위험을 40% 줄일 수 있다. 5. 야채와 과일을 많이 섭취하라. 뇌졸중, 심장병, 암, 당뇨병 등의 예방에 효과가 있고 여성의 경우 유방암 위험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다. 특히 토마토나 포도, 브로콜리 등을 많이 섭취하는 것이 좋다. 6. 패스트푸드 섭취를 줄여라. 이런 음식을 많이 먹을 경우 관상동맥 질환이나 뇌졸중, 심장병 발병 위험이 커진다. 7. 생선을 많이 먹어라. 생선에 많이 함유된 오메가3 지방산은 혈전 생성을 방지하고 생선 기름은 면역체계를 강화한다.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생선을 먹어도 심장병 예방에 효과가 있다. 8. 소금을 적게 먹어라. 세계보건기구 1일 염분 섭취 권장량은 5mg 이하다. 지나치게 짜게 먹을 경우 심장병이나 뇌졸중의 위험이 높아진다. 9. 적당량의 와인을 마셔라. 하루 2잔 정도의 와인은 암 치매 예방에도 효과가 있다. 맥주보다는 와인을 마시는 편이 낫다. 10. 하루 2잔 정도 커피를 마셔라. 하루에 커피를 2잔 정도 마시면 결장암은 25%, 담석은 45%, 간경변은 80%, 천식은 15%, 파킨슨병 위험은 80%까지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가 나와 있다. 11. 차를 많이 마셔라. 심장병 발병 위험이 절반으로 줄어든다. 12. 체중을 줄여라. 표준 체중에서 1kg 초과 때마다 수명은 20주씩 단축된다는 연구 결과가 나온 바 있다.
오늘은 여기까지. 끝.